메이저리그는 미국뿐 아니라 전세계 야구 선수들의 꿈의 무대로 여겨집니다. 미국 최상위 레벨에서 뛴다는 것 자체가 야구 선수로서 매우 영광스러운 일이지만 세계 최고의 야구팀을 가리는 월드시리즈에서 우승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삼십 개 메이저리그 팀 가운데 월드시리즈 우승은 매년 한 팀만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비교적 최근 창단한 팀들은 아직 우승 경험이 전무한 경우도 있으며 오랜 역사 속에서도 우승 경력이 거의 없는 팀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우승이 없는 팀 내 팬들은 죽을 맛이겠지만 장기간의 우승 실패는 좋은 이야기 소재가 되기도 합니다. 여기서 소개해드릴 네 팀은 정말 저주에 걸린 것처럼 아주 오랜 기간 우승과 연을 맺지 못했는데요. 그럼 각 팀들이 어떤 스토리의 저주에 시달렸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저리그를 대표한 저주 가운데 가장 유명했던 밤비노의 저주입니다. 여기서 밤비노는 야구를 대표하는 레전드인 베이브루스를 지칭하는 별명으로 어린아이라는 뜻을 가진 베이브의 이태리어 표현이었습니다. 천구백일 년 창단한 보스턴 레드삭스는 천구백삼 년 우승을 시작으로 초기 메이저리그의 강자로 군림하며 명문구단으로 발돋움하고 있었는데요. 천구백십사 년 만 십구 세의 나이로 레드삭스에 합류한 베이브루스는 이듬해인 천구백십오 년부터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특히 투수로 대단한 모습을 보였는데 천구백십오 년 십팔 승, 천구백십육 년 이십삼 승, 천구백십칠 년 이십사 승을 거두며 레드삭스의 간판 선수로 거듭났고 천구백십팔 년부터는 타자로도 큰 활약을 하며 한 개인의 활약을 넘어 미국 스포츠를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베이브루스가 합류한 레드삭스는 최강자로 군림하며 천구백십오, 십육, 십팔 년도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아직 젊었던 베이브루스와 함께 보스턴 레드삭스의 왕조가 오랜 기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안타깝게도 천구백십팔 년 우승이 이십 세기 보스턴의 마지막 우승이 되고 말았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일월 레드삭스의 구단주 해리 프레이지가 자신의 사업자금 마련을 위해 베이브루스를 비롯한 주축 선수들을 뉴욕 양키스로 트레이드해버린 것인데요. 베이브루스는 양키스에 합류한 이후 투수보다 타자로만 집중하며 신화를 써내려갔고 이전까지 월드시리즈 우승이 없었던 양키스는 베이브루스와 함께 네 번의 월드시리즈 우승을 하며 명문 구단으로 발돋움하기 시작했습니다. 양키스는 천구백이십삼 년 우승을 기점으로 이천 년까지 무려 스물여섯 번이나 우승을 차지한 반면 보스턴 레드삭스는 천구백십팔 년 우승 이후 팔십오 년간 단 한 번도 우승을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보스턴은 이십 세기에 오랜 우승 갈증을 풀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뉴욕 메츠를 상대로 한 월드시리즈에서 삼 승 이 패로 앞서가며 육십팔 년 만에 우승이 눈앞에 보였던 것이죠. 하지만 시리즈 육 차전 연장전 오 대 오 동점 상황에서 일루수 빌 버크너가 알까기를 시전하며 경기에서 패배했고 이후 칠 차전까지 내주며 눈앞에서 월드시리즈 우승을 놓쳤습니다. 이때부터 밤비노의 저주라는 단어가 본격적으로 통용되기 시작했고 결국 이십 세기를 지나 이천사 년이 돼서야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하며 밤비노의 저주는 팔십육 년 만에 풀리게 되었습니다.
시카고 화이트삭스의 이 저주는 불미스러운 사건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사건의 발단은 인색한 구단주의 앙심을 품은 선수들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이십 세기 초반 당시 화이트삭스의 구단주였던 찰스 코미스키는 선수들에게 기본적인 처우를 제대로 해주지 않았습니다. 당시 팀의 에이스 투수 에디 시콧에게 승리 인센티브를 지급하지 않기 위해 일부러 출전을 시키지 않는가 하면 원정 경기 시 유니폼 세탁 비용까지 제대로 처리해주지 않아 선수들은 공공연하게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곪아있던 문제는 천구백십구 년도 월드시리즈에서 터지게 되었는데요. 암흑의 세력은 화이트삭스의 일루수 칙 겐들에게 접근해 승부 조작을 의뢰했고 가장 큰 불만을 가지고 있던 에디 시콧과 더불어 상당수 주전 선수들이 이에 같이 가담하게 됩니다. 당시 월드시리즈에서 맞붙은 신시내티 레즈보다 확실한 우위가 점쳐졌던 화이트삭스였지만 구전 오선승제 시리즈에서 결국 삼 승 오 패로 패하며 우승을 내주게 됩니다. 이를 이상하게 여긴 여러 언론 매체에서 승부 조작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며 논란은 일파만파 커졌고 결국 천구백이십 년 정식적인 경찰 조사 끝에 위에서 언급한 칙 겐들과 에디 시콧 외 여섯 명의 혐의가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주동자 여덟 명은 미국 프로야구 영구 제명이라는 초강경 조치를 받아 다시는 야구계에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베이브루스로 달아올랐던 미국 야구의 인기에 찬물을 끼얹는 최악의 사건이었고 항상 더러웠던 유니폼과 검은 돈이라는 이미지가 합쳐져 이 희대의 사건은 블랙삭스 스캔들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육 년, 천구백십칠 년 두 번의 우승과 더불어 꾸준히 강자의 위치를 지켰던 화이트삭스는 이 사건으로 인해 순식간에 주축 선수를 모두 잃게 되면서 약팀으로 전락했고 범죄 이미지를 가진 팀으로 낙인 찍혔습니다. 기존의 팬들조차 지역 라이벌인 시카고 컵스에게 상당수 뺏겨버린 화이트삭스, 보스턴 레드삭스보다 일 년 앞선 천구백십칠 년에 월드시리즈 우승을 했던 화이트삭스는 이후 월드시리즈는커녕 플레이오프 진출에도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고 이천오 년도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하기까지 무려 팔십팔 년이라는 기나긴 세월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화이트삭스와 함께 일리노이주 시카고를 연고로 하는 시카고 컵스는 메이저리그 내에서도 가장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구단 가운데 하나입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가장 오랜 기간 우승을 못한 불운의 팀이기도 했죠. 염소의 저주는 그리스계 이민자였던 빌리 시아니스라는 인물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어린 시절부터 컵스의 열성팬이었던 그는 머피라는 애완염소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가을 컵스는 월드시리즈까지 진출해 디트로이트 타이거스와 우승을 놓고 다투게 되었는데요. 시아니스는 사랑하는 염소 머피와 함께 사 차전 홈경기가 열린 리글리 필드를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염소가 풍기는 냄새에 관중들은 악취가 난다며 민원을 넣었고 시아니스는 화를 내며 저항했지만 결국 머피와 함께 경기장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경기장에서 쫓겨나며 내 염소를 모욕한 당신들은 이번 월드시리즈는 물론이고 다시는 월드시리즈 우승을 못할 거야 라고 저주를 퍼부은 뒤 집으로 돌아갔죠. 당시에는 이런 저주를 대수롭게 여기지 않았지만 시아니스의 말대로 컵스는 무언가에 씌운 듯 우승과 점점 거리가 멀어집니다.
천구백팔 년이 두 번째 우승이자 마지막 우승이었던 컵스는 결국 한 세기를 넘길 때까지 우승을 하지 못했는데요. 이천삼 년 백 년간 무관이라는 불명예가 오 년 남은 시점에서 저주를 끊어낸 절호의 찬스가 찾아왔습니다. 월드시리즈로 가는 관문인 챔피언십 시리즈에서 플로리다 말린스를 상대로 삼 승 이 패로 앞서가고 있던 컵스. 육 차전 칠 회까지 삼 대 영으로 앞서 있었고 홈팬들의 열렬한 응원으로 분위기는 컵스에게 넘어온 상태였죠. 그러나 팔 회 초 평범한 뜬공으로부터 다시금 염소의 악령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 뜬공을 잡기 위해 좌익수 모이세스 알루가 달려갔고 평범한 플라이 아웃이 될 타구였죠. 그런데 시카고 컵스의 모자를 쓴 팬이 먼저 손을 뻗으며 알루는 포구에 실패하고 경기의 분위기는 이상하게 흘러갑니다. 완벽한 투구를 펼치던 컵스의 선발 투수 마크 프라이어는 이러한 분위기에 휩쓸린 듯 급격한 난조를 보이며 강판되었고 그 파울 타구를 놓친 뒤 무려 팔 점을 내주며 믿을 수 없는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칠 차전까지 패배하며 월드시리즈 진출을 눈앞에서 놓치게 되었죠. 컵스는 무관 기간 동안 저주를 풀기 위한 다양한 행사를 벌였는데요. 경기장에서 쫓겨났던 시아니스의 후손을 무료로 초청하는가 하면 저주의 주인공 염소 머피의 후손까지 리글리 필드로 초대하는 등 온갖 노력을 했으나 모두 소용이 없었고 결국 그들의 무관 기간은 백 년을 훌쩍 넘기게 되었죠. 천구백사십오 년 염소의 저주가 시작된 이래 무려 칠십일 년이라는 기간 동안 월드시리즈 진출조차 하지 못했던 컵스는 천구백팔 년 우승 이후 무려 백팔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이천십육 년도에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앞서 살펴본 세 가지 저주들은 현재 모두 과거형이 되었는데요. 하지만 클리블랜드의 이 저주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앞선 저주들이 모두 특정한 사건이나 인물 때문에 생긴 저주들이라면 이 저주는 팀의 마스코트 때문에 생겨난 다소 독특한 사례입니다. 과거 팀의 칭이 인디언스였던 클리블랜드는 천구백오십일 년 마스코트 엠블럼을 이렇게 변경했는데요. 아메리카 원주민의 외모를 바탕으로 한 마스코트를 빨간 얼굴에 우스꽝스럽게 표현했다는 비판이 이어졌고 와후 추장이 이런 행태에 분노할 것이라며 팬들은 이를 와후 추장의 저주라고 칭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월드시리즈 진출까지 성공했으나 우승에 실패한 클리블랜드 인디언스는 이후 긴 암흑기가 도래하며 사십일 년간 월드시리즈 진출조차 하지 못했는데요. 천구백구십오 년 사십일 년 만에 진출한 월드시리즈에서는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에게 패했고 이 년 뒤인 천구백구십칠 월드시리즈에서는 오십 년 만에 우승을 꿈꿨으나 칠 차전까지 이어진 시리즈에서 연장 십일 회 말 끝내기 안타를 맞으며 플로리다 말린스 창단 첫 우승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백팔 년간의 저주에 걸린 시카고 컵스와 육십팔 년간의 저주에 시달리고 있는 클리블랜드가 만났습니다. 저주의 팀끼리 맞붙으며 최고의 관심을 이끌어낸 이천십육 월드시리즈는 역사에 남을 명승부를 연출하며 소문난 잔치에 엄청난 먹거리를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혈태끝 우승의 주인공은 결국 염소의 저주를 깬 시카고 컵스가 되었죠.
클리블랜드는 삼 승 일 패로 월드시리즈 우승에 단 일 승만을 남겼었지만 이후 삼 연패를 당하며 충격에 빠졌는데요. 특히 마지막 칠 차전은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팔 대 칠이라는 스코어로 승부가 판가름 나면서 시카고 팬들에게는 말로 표현 못할 최고의 희열을, 클리블랜드 팬들에게는 최악의 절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월드시리즈에 수차례 진출했음에도 계속된 우승 실패와 인디언스 로고에 대한 인종차별 이슈까지 제기되면서 클리블랜드는 이천십팔 년 와후추장 로고를 사용하지 않기 시작했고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아예 팀 별칭을 인디언스에서 가디언스로 변경하며 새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비록 클리블랜드가 상대적으로 돈을 덜 쓰는 스몰 마켓 팀이기 때문에 우승에 도전할 기회가 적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분명히 몇 번의 월드시리즈 우승 기회가 있었음에도 이상하리만치 한 끗이 모자라 계속된 좌절을 맛보았죠. 마스코트를 변경하며 와우 추장의 원한을 풀지 못한 채 스토리를 마무리한 아쉬움도 남지만 그만큼 클리블랜드 구단의 우승에 대한 열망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 대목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팀명까지 변경한 클리블랜드의 우승은 조만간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필로스포츠였습니다.